내가 100살 되는 날.
내가 100살 되는 날 뭐 할까요? 100살 때. 100살 되면 좋아하는 사람들 모여놓고 노래처럼.
100살만 잘 계실 거죠?
네.
내가 100살 되는 그날에 세상과 이별할 준비를 하고
소중한 사람들을 불러 모아
음식에 술 한잔 나누면서 여러분이 있어 100년 동안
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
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이별의 잔치를
벌려야지. 언제요?
내가 100살 100살 되는 날.
오예, 갑시다.
아리 아리 아리랑 고개 잘 살고 간다고 잔치를 해야지 영영이가 100살 되는 날.
강인필 선생님 올해 몇 살이세요?
아, 보기보다 젊어요. 25살이에요.
25살?
뻥 아니에요. 이제 뻥 안 하기로 했어요.
좋다.
내가 100살 되는 날 2025년 희성과순정 가수님 노래 대박 났어요. 가봅시다. 자, 오슈. 내가 100살 되는 날,
내가 100살 되는 그날에 세상과 이별할 준비를 하고 소중한 사람들을 불러 모아 음식에 술 한잔 나누면서 여러분이 있어 100년 동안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이별의 잔치를 벌여야지.
언제요?
내가 100살 100살 되는 날 아리 아리 아리랑 고개 잘 살고 간다고 잔치를 해야지. 내가 100살 되는 날 잔치를 해야지. 양영계가 100살 되는 날.
좋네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오예!
아니, 제가 이렇게 불러가지고 아, 잘라야 되겠다.